네, 뭐 보통은 이제 영국에서 거주를 하고 있다가 지금은 이제 잠깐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은 전북 현대 일을 좀 하고 있는 중이고요. 또 조금 지나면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서 또 지도자 교육을 받거나 뭐 축구 관련 행정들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승강제 리그를 하면서 많은 선수들이 정기적으로 경기를 하고 또 실력이 뛰어난 팀들은 이제 상위 리그로 진출을 하게 되면서 좀 더 1부 리그나 2부 리그도 다양한 선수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로 인해서 또 다른 선수가 프로 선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한국 축구를 전반적으로 좋은 길로 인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느 나이대에 지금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아주 어렸을 때는 당연히 그냥 단지 즐겁게 축구를 하면 될 것이라고 또 다른 스포츠를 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느 정도 청소년기에 들어서게 돼서 정말로 프로 선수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 프로 선수라는 의식을 어린 나이에서부터 가질 필요가 있고 또 축구라는 또 자기가 좋아하는 종목의 그 스포츠를 자기 인생에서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즐겁게 훈련하고 많이 많이 노력을 한다면 충분히 그 선수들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하면 아시아 축구 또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고 축구 행정이라는 길이 과연 내가 원하는 길인가 거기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고 또 경험을 통해서 결정짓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어떤 식으로 간에 축구라는 거를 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축구와 관련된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.